경매 투자를 위해 물건 검색부터 현장 조사까지 마치게 되면 완성된 자료를 꼼꼼히 검토한 후 입찰을 준비합니다. 입찰을 준비하면서도 이런저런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이 물건보다 더 좋은 물건은 없는지, 한 번 더 유찰될 확률은 없는지, 이렇게 심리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심지어 경매 법원에 가서 입찰 후에도 마음이 콩닥콩닥 거립니다. 하지만 다른 물건과 비교해서 이 물건이 탐난다면, 꼭 낙찰받고 싶다면 바로 입찰이라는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량 물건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행동하지 않으면 수익은 다른 사람의 몫으로 가버립니다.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하려고 현재의 투자를 게을리하는 사람들, 돈은 본인의 금액에 맞춰서 투자로 불리고 모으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유찰되면 입찰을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두 번 유찰되어도 한 번 유찰된 최저가격 이상으로 낙찰이 됩니다. 혹시 내가 혼자 단독으로 입찰해서 낙찰받으면 어떡하지? 손해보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단독 입찰이라도 수익이 나면 좋은 것 아닌가요? 일반 사람들의 심리는 비슷하지만 마인드로 극복 가능합니다. 처음 입찰할 때는 제발 낙찰만 받았으면 했던 마음이 막상 낙찰받으면 몇 명 입찰했는지 2등과의 차이는 얼마인지 궁금해지고 확인을 하게 됩니다. 우량 물건이라면 단독 입찰이든 2등과의 차이가 크던 낙찰은 매우 즐거운 일입니다. 초보자일수록 단독 입찰이거나 2등과의 금액 차이가 크다면 투자를 잘못한 것 아닌지 등등 많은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경매시장에서는 욕심을 적게 가져야 1등으로 낙찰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시세조사와 분석을 통해서 본인이 욕심나는 물건이면 꼭 낙찰받아야 한다면 조금 높게 써서 낙찰받는 사람이 고수입니다. 낙찰 후 단독 입찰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조금 낮춰서 입찰가를 적을 것이라는 후회를 하는 것은 의미도 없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마인드와 행동은 경매 투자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적게 쓰려고 애를 쓰면 낙찰 확률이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명확한 투자 철학 없이 혹시 모를 우연에 기대는 투자자들은 우량 물건에 낙찰자도 될 수 없고 꾸준히 수익도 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매 투자 고수들은 항상 주위에 있고 여러분보다 높은 금액으로 입찰해서 그 물건을 가져가 버릴 테니까요. 우리는 누구도 경매 물건에 몇 명이 어느 가격에 입찰할 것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입찰자 수나 2등의 금액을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오로지 돈 버는 투자를 하는 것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도 어디에서 몇몇의 고수들은 우량 물건에 단독 입찰해서 낙찰을 받아 미소를 띠고 있을 것입니다. 수십 번, 수백 번 단독 입찰이 되어도 수익을 내면 성공한 경매 투자입니다. 오히려 물건을 볼 줄 아는 눈과 실력은 점점 늘어나서 꾸준한 수익과 강한 마인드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도 경매 단독 입찰에 웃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